안녕하세요. 꾸메집 부동산을 운영하는 꾸메집TV입니다. 오늘은 동수역 3분 거리에 위치하면서 넓은 아파트 타입 구조를 갖춘 부평신축빌라 서호카운티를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분양 정보를 살펴보면 위치는 부평동인데 동수역 인근에 있습니다. 용도는 10층 주거용 OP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면적은 전용 면적이 23평, 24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방 3개, 욕실 2 구조에 층별 5세대가 배치가 되어 있고요. 주차는 기계식과 자주식을 이용해서 100%입니다. 영상을 먼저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층별 5세대 구조인데 복도가 이렇게 넓어요. 시원시원하게 넓습니다. 그 중에 오늘 그 3호 라인을 보실 거예요. 우측에 신발장 배치를 했는데 신발장이 문이 4개가 달려 있는데 전부 다 그 거울, 전신 거울을 다 부착을 했어요. 문을 열어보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아주 넉넉하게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위아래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그 다음에 왼편으로 일괄소등 스위치를 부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슬라이딩 타입에 이렇게 옆으로 밀면 슬쩍 밀리는 3연동 슬라이딩 타입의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면 거실과 주방이 시원시원하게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부터 우선 먼저 살펴보면 우측에 그 소파를 3인용 소파를 2개를 이렇게 분리해서 놓고도 아주 넉넉합니다. 제가 소파에 앉아서 맞은편을 지금 보고 있는데요. 맞은편 벽면 TV 다이 같은 걸 놓을 수가 있고요. 천정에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설치를 해놨습니다. 여기가 8층이라서 앞에 가리는 건물 없고 조망이 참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 거실 끝에서 지금 반대쪽에 소파가 놓여 있는 모습과 주방을 보고 있습니다. 주방은 아일랜드 식탁을 이렇게 우드, 목재로 했고요. 밑으로 그 무릎이 들어가요. 그래서 편하죠. 식탁 옆으로 키 큰 장 설치를 했고 렌지 대신에 인덕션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고급 하이드 후드 설치를 해서 주방이 아주 고급스럽게 잘 꾸며졌습니다. 볼이 넓은 개수대, 그 밑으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칼을 보관할 수 있는 보관 장소, 그리고 역시 화이트톤의 상부장 열어보면 이렇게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잘 짜여진 그런 주방을 볼 수 있고요. 이 왼쪽 편으로 냉장고 2대 놓아도 충분한 그런 자리를 확보를 했습니다.
이제 욕실과 이제 방을 살펴볼 거예요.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 슬라이딩 타입의 중문, 죄송합니다. 수납장을 설치를 해서 이렇게 쓱 밀면 거울이 옆으로 밀리죠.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젠다이까지 설치를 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는 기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안방 모습인데, 안방은 11자가 조금 넘습니다. 역시 그 채광이 아주 좋고요. 그 안방에는 뭐 기본적으로 욕실이 두 개니까 부부 욕실 설치를 했죠. 부부 욕실도 역시 메인 욕실처럼 화이트톤 베이스로 해서 깔끔하게 잘 그 정돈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욕실입니다. 넓은 안방 모습을 봤고요. 이제 안방하고 중간방 사이를 이렇게 거실과 주방을 지나가야 돼요. 안방과 중간방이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중간방을 보면 중간방, 작은 방 굉장히 넓어요. 전용 면적이 23평이니까 굉장히 방들도 당연히 이렇게 넓게 나올 수밖에 없고요. 아이들 방으로 어느 방을 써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이렇게 넓은 구조를 갖췄습니다. 중간방도 굉장히 넓죠. 그리고 이 집의 특징, 베란다가 너무 넓습니다. 뭐 우리 속된 표현으로 운동장만한 베란다라 그러는데 발코니가 너무 넓고요. 세탁기 자리, 그 다음에 1등급 condensing 보일러 설치를 했습니다. 이제 내부는 다 살펴봤고요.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제 외부를 한번 보러 가볼게요. 이렇게 그 현관은 두 곳에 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주차장 모습인데요. 주차장 자주식으로 차를 이렇게 댈 수 있는 공간, 넉넉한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저 끝까지 해서 그 차를 충분히 댈 수가 있고요. 혹시 모자라는 차량 그 주차는 여기 기계식을 이용을 해서 100% 다 꽉 채웠습니다. 이제 외부 모습인데 동수역 인근에 위치하고 조용한 주택가라서 주거 환경 아주 좋은 그런 신축 빌라입니다. 총평을 해보면 동수역 3분 거리에 금방 보신 것처럼 조용한 주택가에 위치하고 있고요. 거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신 거 보셨고, 그 다음에 아파트 타입의 다양한 5가지 구조가 있습니다. 그리고 CCTV 무인 택배함 비치를 했고, 독특한 것은 전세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전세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면 상세히 안내드리고요. 주차는 100%입니다. 오늘 보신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